신명기 우리 이십삼 장 우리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의 본 그 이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이 이러한 자들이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 영어 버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Assembly of the Lord. 주님의 회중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어, 신약시대로 이것을 옮긴다고 한다면 사실 이제 교회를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온 민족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때 강조되면서 누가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들어올 수 있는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높은 기준을 의미합니다. 그럼 첫 번째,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고환이 상한 자, 쉽게 말하면 내시 같은 자들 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음경이 잘린 자들, 어떤 장애의 문제일 수 있고요. 더 나아가 사실은 이방 민족들이 사는 그 시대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이방 종교가 행했던 여러 가지 잘못된 그 관행과 이 모든 것들 때문에 혹시라도 음경이 잘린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요, 생식 기능이 없는 자라고 한다면 음, 들어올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여러분, 사생자, 여러 가지 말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 가지로 말하면 정상적인 부부관계가 아닌 음, 외도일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은 경우의 수가 있겠지요. 그러한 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데, 가만히 보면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뭐 십 대 청소년 십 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십 대인데 십 대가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음. 삼 절에도 보면 여러분 이제 두 가지 총회에 그 들어올 수 없는 자들 얘기했습니다. 삼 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어, 갑자기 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할까요? 여러분, 암몬과 모압은 누구지요?
예, 예, 맞습니다. 아브라함의 친척 아닙니까? 롯의 자손들이거든요. 어, 그러면 형제인데, 어? 우리 아브라함이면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근데 왜 못 들어오지? 가만히 보게 되면 오늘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써 있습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어? 형제인 거예요. 근데 나를 좀 욕했네. 나에게 좀 나쁘게 했어요. 이래도 총회에 못 들어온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얘기를 계속 읽어 나아갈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하나님의 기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여러분 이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기준 미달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오늘 이 자리에 이 기준을 적용한다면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높은 기준을 말씀하지만 그 기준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구약에서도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이사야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 뭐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린 자, 한마디로 말하면 고자 같은 자, 뭐 이런 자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사야 말씀에 하나님께서 엄중하고 아주 높은 기준을 말씀하시지만 이사야 오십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오십육 장 <clears throat> 삼 절 이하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 이하. 제가 지금 구약성경은 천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천삼십육 페이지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 이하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라 하지 말며, 그 다음에 뭐라 써있죠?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아니 방금 전에 고자 같은 자들 들어올 수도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아예 못 들어오는 거예요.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 어? 라고 얘기하는데 은혜의 시대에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비록 고자입니다. 비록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복음을 들었어요. 오늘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예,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언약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입니다. 구약의 율법에서는 기준 미달인 사람은 들어올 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실 이제 이사야는 메시아 시대를 우리 가운데 도래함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 들어온 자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얻으리라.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들은 다음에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 오늘 본문에 어떤 일이 있죠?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을 그들에게 주리라. 이런 복음의 말씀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에 이제 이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믿는 자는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의 정체성 하나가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우리 얼마 전에 부활절이 지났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 언제 부활하시죠? 안식 후 첫날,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복음을 들었던 자들에게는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부활을 기념하며 안식일 창조의 하나님, 또한 부활하신 주를 만났던 구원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이제 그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나 같은 자들에게도 이 은혜를 베푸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며 안식일을 지키며 주일을 지키며 예배하며 주님을 살겠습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오늘 어떠한 약속이 있습니까? 아들이나 딸보다 더 나은 기념물을 줄 것이다. 여러분, 그런 고로 주일을 성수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예배의 자리로 나오며 과거에 어떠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이제 그 은혜를 알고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 하나님 오늘 본문 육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아까 모압, 어? 계속 등장하잖아요. 등, 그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 암몬 족속. 뒤에 보게 되면요, 애굽 사람, 에돔 사람 계속 등장하고 있거든요. 그냥 막 들어오지 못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복음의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그 순간부터 이제 하나님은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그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칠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니라. 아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All nations, 누구든지 다 들어와도 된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깊이 있게 와닿기 위해서는 사실 근데 여러분, 율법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기준에 합한 자들 누가 있겠습니까? 사실 다 기준 미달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laughs> 이 구원의 감격이 없으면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도 간절해지지 않고요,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원하는 그 마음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금 불일 듯해지는 이 뜨거운 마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준 미달인 나 같은 죄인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게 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총회는 이제 요한계시록으로 나아가면서 요한계시록에 천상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열렸을 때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주님의 그 보좌 앞에서 얼마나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노래 부르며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까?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안식일에 하나님의 예배당에 들어와 하나님, 나 같은 기준 미달인 백성을 어떻게 주님 이 자리에 날 부르셨습니까? 어제 대한민국은 총선이 있었습니다. 떨어진 자들도 있었지만 하, 정말 접전지에서 천표도 안 되는 이 그, 그 표수에 그 돼가지고 이게 아직 꿈이요 생시요 하는 그런 뭐 후보들도 있, 있었다면서요. 여러분, 지금 사실 우리가 이 꿈이요 생시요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데 이런 마음을 있어야 되는데 어, 이게 자꾸만 여러분 과거 얘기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날마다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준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지금 국회의원 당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가까스로 당선될 때는 어휴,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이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이제 <laughs> 목이 곧아져가지고 <laughs> 인간의 마음들 아닙니까? 어? 그 초심을 잃지 않아야 되는데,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그 초심을 잃지 않아야 되는데 초심이 변심이 돼서 <laughs> 나중에는 그렇게 낮은 마음으로 국민들의 그 환호성을 받다가 박수 쳐주니까 그저 그저 이 고자가 아니라 고, 고만해져가지고 교만해져가지고 얼마나 우리 인생들이 나빠질 때가 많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누구를 욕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밴쿠버 땅, 캐나다 땅을 밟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낮은 마음으로 왔습니까? 하, 하나님 영주권만 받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럴 때도 있었잖아요. 받고 나니까 우리가 뭐 언제 그러냐는지 하나님의 은혜 다 까먹고 <laughs> 어? 육십오 세 딱 돼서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어? 장학금을 받으면서 <laughs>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도 아 이게 뭐 당연한 듯이 받는 우리의 모습들, 여러분 이거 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주님 오늘 말씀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야겠습니까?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은 이제 신명기 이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게 진영 안에 들어올 때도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삼 장으로 돌아가면 이십삼 장 십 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이게 몽정을 의미하거든요. 우리 청소년 시기에 막 정욕이 불듯 하면 꿈에서도 이게 몽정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몽정이요, 의도적으로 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꿈에서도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진영하지, 진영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너 목욕 재배를 하고 들어와라. 이 정도로 하나님의 진영, 하나님의 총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엄격히 다루십니다. 심지어 좀 재미있는 표현인데 여러분 십이 절 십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에 보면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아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여러분 이게 진중에 지금, 어, 그 성막과 그 성막을 중심으로 대형을 다 갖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진영 안에는 니네 똥도 싸면 안 돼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왜요? 나 여호와 거룩한 하나님이 너희 안에 있기 때문에 너 똥도 저 밖에 가서 싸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 들어서 똥 싸시면 안 됩니다. <laughs> 가끔 이민교회에 와서 똥질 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에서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어. 여러분 이렇게 엄중하게 다루셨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엄격한 기준을 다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럴 때 정말 우린 자격 미달이거든요. 기준에 합하지도 못하거든요. 근데 더 가관인 건 뭔지 아십니까? 기준 미달이라서 들어왔는데 저 사람 왜 그래? <laughs> 지적질하고 정죄하고 어? 뭐 이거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이래 막 이러면서 어? 안 봐주는 거예요 서로. 응? 여러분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그렇고요. 누가 기준이 돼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의 시대에 가장 욕먹었던 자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세리와 죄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어? 저 저 저 저 저 저것들 하면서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했던 그 바리새인들, 심지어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고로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준 미달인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되었는데 감히 누가 누구를 함부로 폄하하고, 여러분 뒷담화가 얼마나 또 안 좋습니까? 뒤에서 수근수근 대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교회 안에 들어올 때 이런 기준을 말할 때 우린 그 누구도 하나님의 진영 안에 하나님의 총회 안에 들어올 자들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마음 가운데 새기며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이런 은혜를 아는 자라고 한다면 이제 이 회중 가운데 형제로 들어온 그런 자들 우리가 어떻게 더 사랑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오늘 본문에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총회 안에 들어오고 진영 안에 들어온 자, 형제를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꾸어줄지라도 이자를 받지 말라. 아싸, 이제부터 이제 교회에서 돈 빌려야겠다. <laughs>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함부로 돈 빌려주지 마십시오. 예, 음. 교회 안에서 돈거리 하는 것 건강하지 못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부득불 어려웠을 때, 그러나 고리대금업 하지 말라는 거지요. 너 이자도 받지 말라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네가 빌려준다는 것은 그 형제 줄 마음이 있을 때 빌려주라는 거죠. 음. 여러분, 그런 거로 함부로 돈 빌려주시면 안 됩니다. 빌려준다는 건 내가 줄 수 있을 때 주는, 그리고 못 받아도 된다라고 한 그때 줄 수 있는 거지. 여러분, 교회 안에 시험에 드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절대 돈 거래하지 마십시오. 누가 돈 빌려달라 그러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목사님이 허락해주면 내가 빌려줄게. <laughs> 정말 어려운 분이 있으면 내가 이거 그냥 주고, 어, 왜냐하면 돈 빌려주고 관계까지 깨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대로 돈 거래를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얘기는 무엇입니까? 네가 줄 수 있을 만큼 준다면 오늘 본문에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시리라. 이제 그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껏 나눠주고 구워주는 정도가 아니라 줄 수 있는, 베풀고 나누고 함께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려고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포도원에 들어갈 때도 형제의 밭이라고 한다면 네가 막 그릇 가져와서 막 욕심 부리지는 건 아니지만 형제의 밭에서 배고플 때 따먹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한다면 내가 포도원의 주인이에요. 형제가 왔다면 배고프다면 먹이라는 거지요. 포도나무 막 뽑아가면 안 됩니다. <laughs> 하지만 그런 욕심은 아니지만 배고픈 형제에게 나누고 베풀고 함께 더불어 하나님의 백성된 것들에 대한 은혜를 나누라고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마음 가운데 새길 때 하나님, 나 같은 기준 미달인 자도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았을 때 하나님 나누겠습니다. 베풀겠습니다. 쉐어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꾸만 망각할 때가 많습니다. 뭐 정치인들 욕할 때가 아닙니다. 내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자꾸만 은혜를 잊고 사는 내 심령과 내 마음, 초심을 잊지 않고 그 은혜의 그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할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갈 수 있는 자 너무나 엄격한 기준입니다. 하지만 주님, 나 같은 죄인, 기준 미달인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셨으며 하나님 오히려 그 아들과 딸들보다 더 큰 기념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 가운데 주일을 성수하며 날마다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 주님, 이제 형제와 자매들이 누군지 알았습니다. 그 형제와 자매들에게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며 끝까지 나눠주고 함께 쉐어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신명기의 말씀이 율법의 말씀이기에 이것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은혜의 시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소서. 이번 거룩한 주일 또한도 그 은혜의 감격에 아버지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을 찬송하고 또 찬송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며 아버지 주님 감격에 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은 또 우리 유스부 부모님 중심으로 또 함께 온맘 기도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